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얼보석바 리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바로 브롤스타즈인데요. 자, 원래 여기 브롤스타즈에서 이 희귀 스타드롭 십오억 개를 모으면은 스타드롭 백 개를 준다는 게 있었는데 다 모아서 다 떴거든요. 백 개 한번 까는 건데 까볼 건데 일단은 그러면은 여기서 나온 스킨이나 그런 것만 가지고 오늘은 한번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그러면은 초이기 빨리 넘어가고요. 아, 이건 어. 오, 신화! 과연, 아, 크레딧 이백 개. 오, 신화 또? 오, 오, 떴어요? 아, 얘는 좀 전설이 하나 안 뜨겠지? 스프링이 나온 거요. 오, 전설! 떴죠? 해볼게요, 한번. 과연? 아, 키트. 키트 스파가 나왔으니까 그러면 키트 스파 낀 채로도 한번 운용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전설! 또 떴어요. 가보죠, 한번. 과연 이거는? 스킨, 스킨? 자넷! 오, 팝스타 자넷 나쁘지 않죠? 이거 나중에 자넷도 한번 써볼게요. 백 개가 생각보다 많구나. 오, 뭐야, 다 썼다고? 진짜로? 말도 안 돼. 아니, 진짜로 다 썼다고? 아니, 진짜 장난하지 마. 아니, 진짜로 다 썼다고? 진짜로 농담 아니고? 진짜로? 진짜로? 저 나온 게 일단 키트 스타 파워랑 자넷 스킨이었죠. 이거. 그러면 잠시만 일단 업그레이드 할 것만 하고. 오케이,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코인이 넘쳐난다, 넘쳐나 진짜. 뭐 안 산 거 있으면 일단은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넷을 쓸 거니까 레벨을 하나만 더 하자. 키트? 일단 자넷, 일단 이 친구 먼저 쓰도록 할게요. 쓸 데가 없다 근데 솔직히. 음, 해봐야 오래된 오락실 정도 되겠네요. 혹시 모르니까 뭐야. 일단은 뭐 초대할 사람은 없는 것 같고 가보겠습니다 한번. 아니, 스타드롭을 어떻게 백 개를 깠는데 전설이 두 개가 나올 수가 있지? 실화인가?
오케이, 가보죠 한번. 일단은 팝사자넷이 살짝 스킨들 중에서는 좀 고평가받는 스킨이기 때문에 여기다 일단 키트. 얘 무빙 왜 이러냐. 그래서 이걸로 잡아줄게요. 어? 나이스 안젤로 좋았죠. 독댐으로 보가 죽었고. 나 왜 이렇게 못 맞추냐. 그냥 오토세. 오케이, 좋았죠. 오케이, 궁 한번 돌려주고. 오케이, 안전하게 일단 가젯. 오케이, 나쁘지 않죠. 오, 아프다. 안돼. 오케이, 좋았죠. 안젤로야 버텨. 아니, 바로 다시 먹어줄게요. 여기 나와서 다시 일단 키트 먼저 죽여주고 역다 날려주고 궁 한번 돌려줄게요. 나니 나니 나니. 오케이, 한 대만 더 때리면 궁이죠. 오케이, 지금 간다. 하늘에서 끝나는 수. 스타드롭 지긋지긋하다 진짜. 아까 레온 하차직을 있었으니까 이거 기업만 살게요. 아, 이천이요. 음, 파워 아니다. 일단 모아두고. 자, 그러면 아까 키트 스파 있었으니까
Don't start believing.
키트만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Wow, I'm a cat. Try to get over it.
근데 진짜로 할 게 이거밖에 없냐. 음, 일단 가보죠. 잠깐만, 키트는 이게 아니잖아. 오케이, 가봅시다 한번.
아, 일단 키트로 바로. 오, 그럼 시다잉. 얍, 얍, 양치. 붙었어. 악! 안돼. 잠시만요. 쫓겨내갔네. 아, 진짜로. 샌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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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디야. 아, 키트는 여기서 쓰는 게 아닌가 보다. 새로운 집 댄스 배틀 여기서 한번 써볼게요. 키트가 요즘 메타에 안 맞아서 쓰는, 쓰는 사람 본 적이 없거든요. 아, 전판에서 있었구나. 전전판. 음. 아, 근데 나온 게 없어갖고 뭐 전설이 그렇게 안 될 수가 있지 어떻게? 솔직히 백 번 까서 두 번 나온 건 좀. 와, 잠만. 저거 신화 왜 이렇게 많아. 나는 가를 삼켜주고요. 잠시만, 잘못 왔. 메이지, 메이지, 메이지 뭐하니? 패스 넣어주고요. 아니, 메이지 어디로 가니? 가드 써서 이쪽으로 와서 메이지 업해주고. 우리 팀 메이지 뭐하니? 어, 아프다 좀. 오케이, 잘 업혔죠? 그럼 바로 궁이 있으니까 또 붙어줍니다. 과잉의 기작 때문에 훨씬 오래 붙을 수 있었거든요. 나이스, 우리 동생 잘합니다. 아, 이게 왜 안... 메이지야, 저건 죽여줘야. 아, 어디다 쏘냐, 진짜. 얘들아, 기다려봐. 궁 채워서 갈게. 뭐지? 아, 잠깐, 잘못했어.
오케이, 가주겠습니다. 아, 제가 너무 빡게임을 하는 것도 아닌데 말이 왜 이렇게 없어. 바로 다시 팽한테 붙어주고. 잠만, 잠만, 잠만. 아, 오케이, 다행이다. 설마 이게 들어간다고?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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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 아, 잠깐만, 한 명만 초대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판 가보죠. 막판은 레온 하차 얻은 김에 레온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아, 오늘 스타드롭 뽑기였는데 컨텐츠가 망해버렸지만 나쁘진 않았기 때문에. 자, 그럼 모두 리바.